오늘 영상은 시부야 보여드릴 건 아니고 요코하마로 갈 예정입니다. 패스권 끊으러 가보겠습니다. 제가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인터넷은
한국어로 안내하겠습니다.
네, 이거 하면 됩니다. 이렇게 뽑았습니다. 미나토미라이 패스권. 요코하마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오늘 날씨도 좋아서 요코하마 한번 제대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요코하마 도착했습니다. 네, 저는 요코하마에서 내리지 않고 다시 타도록 하겠습니다. 미나토미라이에 내렸습니다. 제가 요코하마에 안 내린 이유는 여기 미나토미라이가 약간 메인 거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코하마역은 좀 그렇습니다. 걸어야지. 요코하마 역이 굉장히 크고 여기 미나토미라이 역도 굉장히 커서 조금 복잡할 수 있는데 제가 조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에 있는데 저는 이제 오 번, 육 번 케야키도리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야키도리. 요코하마에 나왔습니다. 오, 날씨가 미쳤다 오늘. 와우. 찐하다 찐해. 이제 여러분들께 요코하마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물도 높고 멋있습니다. 약간 도쿄의 마루노우치 거리처럼 잘 되어 있고, 이제 제가 요코하마의 명소를 조금씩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미쳤다 날씨가. 오케이. 이쪽에 보시면 저기가 관람차. 요코하마의 명소 중에 명소입니다. 저희 관람차가. 어트랙션 즐기는 친구들도 있고, 여기 보면 느끼는, <laughs> 아니 뭐랄까, 여기 영상, 여기 요코하마 잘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야 남자 혼자 갔냐 이렇게 <laughs> 말하실 수 있는데 맞습니다. 요코하마가 약간 데이트 장소로 많이 오고 남자 혼자 가는 곳은 아닌 것 같아요. 일본인 친구가 얘기해줬는데 여기가 크리스마스 때 되면 남자 여자 약간 명동 같은 느낌으로 데이트 코스라고 합니다. 왜냐면 도쿄랑도 가깝고, 그러니까 데이트 <laughs> 장소인데 남자 혼자 보여드리고 있네. 바다.
오늘 이제 평일이라 그렇게 사람이 없을 줄 알았는데 아마 저녁 되면 진짜 많아질 것 같습니다. 요코하마 지역 자체가 낮보단 저녁이 더 유명한 곳이라 이번 영상은 낮이랑 저녁 좀 나눠봐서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저녁이 엄청 유명한 지역으로 저도 알고 있고 좋다고 느끼는데 이렇게 날씨가 좋으면 저는 낮도 저녁만큼, 저녁 못지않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요트도 볼 수 있고. 요트라고 하는 게 맞나? 구름 한 점이 없네요 오늘. 미쳤다. 보시면 저렇게 저렇게 남녀분들이 많이 옵니다. 남자 혼자 오는 거는 아마 영상에서도 못 볼 것 같아요. 그런 장소입니다, 요코하마가. 남자 혼자는 뭐 거의 못 봤고, 남남도 거의 뭐 여행 온 그런 거 아니면은 온 케이스가 거의 없어가지고. 왜냐면 도쿄가 바로 옆에 있으니까. 약간 한국의 인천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인천. 명소라고 <laughs> 하긴 좀 그런데 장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아카렌가. 날씨가 너무 좋아서 좋다. 낮에도 이렇게 찍을 수 있으니까. 원래 저녁이 멋있거든요. 저녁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보면 약간 부산 느낌, 광안대교. 제가 부산도 잘 몰라가지고 뭐 그런 느낌입니다. 아, 느낌인 것 같습니다. 부산 여기 이런 브릿지 거기에 막 빛 들어오던데 저녁에. 어, 이곳이 아카렌가 창고 명소. 아, 근데 저는 여기를 이제 명소라고 생각 안 하거든요. 이유는 나고야나 이제 뭐 하코다테 좀 뭔가 서양 쪽 있는 그런 곳들은 이런 아카렌가 창고 무조건 있습니다. 약간 빨간 벽돌. 아, 그쵸. 여기 네, 그냥 그렇습니다. 와, 모자 날라가겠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이쪽 거리가 지금은 횡해 보여도 여기를 뭐라고 할까, 맥주나 이제 여기 페스티벌 같은 곳을 하는 용도여서 그런 시기에 맞춰 오시면 저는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없으면 뭐 그냥 이런 아카렌가, 한국말로 빨간 벽돌 뭐 그런 건데, 아이고 뭐 그렇습니다. 여기에 원래 이렇게 딱 축제를 하거든요, 페스티벌. 그래서 아마 기간에 맞춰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기간이 없으면 어 뭐야 딱 이렇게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이런 뭐 네, 그냥 그렇습니다. 관람차에서 음, 뒤에서 보니까 좀 괜찮네요, 생각보다. 여기도 저녁에 한번 보여드릴 수 있으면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야마시타 공원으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제가 봤을 때 요코하마의 메인이지 않나, 메인 공원이지 않나, 야마시타 공원.
네, 엄청 잘 담긴다, 영상이. 잘 담기지 않나요? 옛날 휴대폰 <laughs> 치고? 이동하고 있는데 이 장면을 놓치면 안 될 것 같아서. 멋있네. 여기 보시면 야마시타 공원. 제가 걸음을 뭐 좋아하는 것도 있는데 걸어도 충분히 무방할 거리라 네, 걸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의 일정대로 따라오시는 분들이 은근 많을 거라고 생각해서 제가 한번 꼼꼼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야마시타 공원에 거의 다 왔습니다. 날씨 미쳤구만. 요코하마. 어, 소풍 왔네, 소풍. 진짜 옛날 생각난다. 친구들이랑 같이 <laughs> 소풍 올 때 사진 많이 찍었는데. 이런 게 요코하마지 않나. 젊은 친구들만이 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나 저는 퍼포먼스가 있다고 믿어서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물론 저도 어리지만 이런 친구들이 많아야지 그 나라가 발전하지 않나. 나이 많은 사람들이 계속 모이면 속된 말로 고인물들만 있으면 이제 창의적인 생각도 안 나오고 어쨌든 뭐 그렇습니다. 저는 하루라도 빨리 성공하고 싶고 돈을 많이 벌고 싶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뭐 그 이유는 젊음이란 무기는 누구한테나 다 주어지고 한정적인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걸 빨리 캐치하는 사람이 뭐랄까 한국 시장이나 세계 시장의 게임을 조금 제패할 수 있지 않나, 뭐 그런 곳에서 조금 우위를 선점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젊은 친구들이 할 수 있는 그런 일을 빨리 해보고 싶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laughs> 좀 얘기가 길어졌는데 이런 느낌입니다. 요코하마. 저기 배를 볼 수 있습니다. 저기 가서 볼 수 있는데 입장료가 조금 있어서, 그리고 또 제가 배 한번 타봤으니까 뭐 그냥 그렇더라고요. 지금은 꽃이 많이 펴서 야마시타 공원은 이런 느낌입니다. 남자 혼자 요코하마라 귀한 영상입니다. 모토마치로 가려고 했는데 저기가 원래 건담 있던 곳인데 건담이 사라졌다고 하네요. 저기 보시면 건담 팩토리, 이쪽이 원래 이렇게 막 건담이 있었는데 사라졌다고 합니다. 이제 오다이바로 가셔야 될 것 같아요. 모토마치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목이 말라서. 아, 그리고 여기가 그 야경의 명소입니다. 지금은 뭐 이런 느낌인데 잠시 후에 야경도 보여드릴 예정이니까 기대, 아이고, 다른 편에 <laughs> 공개할 것 같습니다. 야경은. 이제 모토마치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쪽 사이로 들어가야겠다.
이제 걷다 보면은 모토마치까지 걸어서 한 십오 분 정도 걸려서 걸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여긴 또 에그앤띵스가 있습니다. 여기도 맛있습니다. 팬케이크. 그리고 위에 올라오시면 여기는 전망대. 근데 제가 여기서 느낀 점, 항상 전망대는 전망대는 전망대다. 막 엄청 높은 거 아니면 저는 딱히 이제 안 볼 생각입니다. 이쪽으로 가면 모토마치 차이나타운인데 거기는 이제 저녁쯤 보여드리고 이제 베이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베이프, 모토마치 베이프. 저는 이제 요코하마 서양관 쪽으로 가고 있는데 보시면 여기 메가돈키호테도 있고요. 여기서 바로 앞에 베이프 매장도 있어서 베이프 매장 보여드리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영상 보셨던 것처럼 입술이 너무 갈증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음료수 하나 샀고요. 차 바로 앞에 베이프 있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이런 곳이나 <laughs> 이런 곳에 베이프 매장이 있다는 게 조금 신기하지 않으신가요? 저기 언덕에 있습니다. 베이프. 약간 서울의 한남동 느낌처럼 이렇게 올라가는 길인데 보시면 저기가 베이프 매장입니다. 우와. 하, 뭐 교토 매장처럼 뭐가 하나 있을 줄 알았는데 따로 없네요. 요코하마 한정 있으면 하나 살려 했는데. 보시면 여기 베이프 매장에서 쭉 올라가서 요코하마 서양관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이제 오른쪽으로 가면 요코하마 서양관인데 여기로 가면 전망대 볼 수 있어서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요코하마 자주 가보신 분들은 어, 일정 잘 짠다고 생각해 주실 겁니다. 근데 제가 요코하마를 좀 자주 와서 믿고 따라오셔도 됩니다. 역시 여기도 명소답게 학생들 소풍 많이 왔고, 아니 여기 아나바까지는 아니고 그래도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시니까 뭐 엄청난 view는 아니지만 그래도 여행 오셨으면 일정 안에 있으니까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까 보여드린 전망대, 저기 야마시타 공원에서 이렇게 걸어 올라온 겁니다. 이제 서양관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서양관에 도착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보시면 이제 서양 느낌, 유럽 느낌 나는 건물들이 있고요. 물론 유럽 가보진 않았는데 뭐 그렇다고 하네요. 저는 이제 도착을 한 것 같고, 조금씩 보이면 이런 건물들이 이제 서랑, 서양풍.
요코하마 여기 베리콜에 가볼 생각입니다. 한번 안에 들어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곳이 서양인들이 옛날 서양인들이 살던 곳이라고 하는데 뭐 기대가 됩니다. 우와, 멋있다. 삼 대 항구 도시답게 잘 되어 있습니다. 요코하마, 고베, 나가사키 이 세 지역이 삼 대 항구 도시인데 잘 되어 있네. 삼 대 항구 도시 옆에는 다 차이나타운이 있습니다. 플러스 서양 문물을 좀 빨리 받아들여서 그래서 차이나타운도 많고 서양 건물들이 많습니다. 항구 도시답게. 오호, 오호. 야, 집 좋다. 야, 야, 여기에 딱 앉아있으면서 이런 풍경을 바라본다라. 보기만 해도 좋구만. 오, 애기방. 진짜 <laughs> 야, 너무 좋은데? 뭔가 미드에서 보던 좋아. 이렇게 창문으로 사람들도 볼 수도 있고, 물론 지금은 아니지만 항구 도시답게 서양이나 동양의 이런 문화 같은 걸 많이 받아들인 곳으로 볼 수 있습니다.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앉고 제가 쉬고 있는 곳을 보여드리면 뭐 이런 느낌입니다. 이걸 어떻게 안 쉬어? 잠깐 일광욕 좀 하겠습니다. 한국 같으면 여기 막 아파트 있고 그래서 보기도 힘든데, 이제 아 뭐랄까 제가 엄청 좋아하는 자주 갔었던 곳인데 빵집 아닌 도넛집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언컨대 이곳을 공개한 사람은 아마 없을 거로 생각합니다. 한국인 중엔. 여기서 버스 타고 가야 돼서 저 따라오시면 됩니다. 여기서 버스 타는 곳인데 큰일 난 게 버스가 배차 간격이 길다 보니까 아 그냥 저는 걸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버스 타시면 돼서 시간 되시면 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걷도록 하겠습니다. 걸으면 한 삼십 분 정도 걸려서 그냥 사색 즐기면서 걷도록 하겠습니다.
야마테 지역에서 저는 이렇게 내려왔고요. 이쪽 지역이 이제 모토마치 상점가 거리라 한번 걸어서 오시는, 저처럼 이제 버스 안 타고 걸어서 오시는 분들은 여기 모토마치 상점가 분위기를 느끼시면서 도넛집으로 가실 수 있습니다. 도토루 커피 지금은 이렇게 안 하던데 몇 번 와보기도 했고, 그리고 상점가 거리는 뭐 그냥 그래서 따로 촬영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도넛집으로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도넛집에 거의 다 왔습니다. 뉴진스. 민지씨 저번에 이세탄 백화점에서 뵀는데 어 진짜 예쁘시더라고요. 민지씨. 미쳤다. 미쳤다 미쳤어. 닫았다. 와, 할 말이 없네. 재료 소진인가 보다. 와, 멀리 여기까지 왔는데. 와, 이거 뭐 할 말이 없네. 재료 소진이면 이렇게 빨리 닫는 거로 아는데 음, 일찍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좀 늦게 오긴 했는데 하, 아쉽다. 어쩔 수 없지. 음, <laughs> 아, 갑자기 꼬여버렸네 완전. 잠깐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오케이, 결정했습니다. 여기까지만 낮 버전으로 남겨두고 이제 저녁 버전을 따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자전거 타고 요코하마의 밤 버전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다른 편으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